추경호 전 국민의힘 원내대표에 대한 체포동의안 요구가 어제 국회에 제출이 됐어요. 투표 방해 행위라는 말을 못 써서 투표 장애 행위라고 <laughs> 썼는데 어떻게 투표를 장애해요?
뭐 방해든 장애든 정말 구속해야 될 사람은 당시 경찰청장 아닌가?
그러면 온 사람하고 안 온 사람하고 경중을 따져봤을 때 안 온 사람은 뭡니까 그러면? 그래서
아니 그건 뭐 숲에 숨어 있는 사람은 뭐 어떡하고.
대통령 됐잖아요. <laughs>
숨어 있어야 길을 받나 봐.
아, 본인이 유해를 당할까 봐.
아니 글쎄.
<laughs>
아유.
조응천 의원님께서 자리하셨습니다. 자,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.
예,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십니까.
네.
자, 병수형은 청래 까는 거는 가감없이 읽음. 당연히 제가 가감없이 읽어야죠. 나한테 사과를 아직도 안 하고 있으니까. 제가 가감없이 읽어야죠. 나한테 사과를 안 하잖아요. 정청래 대표 때문에 허리가 완전히 망가질 뻔했는데 아직도 사과를 안 하고 있으니까. 예, 사과를 받을 때까지 그날까지 제가 깔 겁니다. <laughs> 모르시죠 무슨 일인지.
예.
네, 나중에 말씀드릴게요. 네. <laughs>
완전히 뭐 사적인 감정으로 방송하고 있다는 얘기인데.
아니요, 좀 진짜 제가 생명의 위협을 느꼈기 때문에.
예. 알겠습니다.
<laughs> 사람들이 제가 웃상인지 몰랐다고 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시던데 저 원래 웃상입니다. 아, 웃상, 웃상, 웃상 아니에요?
웃는 상.
<laughs> 아니에요? 아니면 말고요. <laughs> 자, 추경호 전 국민의힘 원내대표에 대한 체포동의안 요구가 어제 국회에 제출이 됐어요. 이제 뭐 어차피 뭐 통과되겠죠 뭐.
네.
<laughs> 100% 통과입니다.
과반이고 또 본인도 한다 그랬고.
100% 통과입니다. 어제 이준석 대표가 어제 요 자리에 앉아서 방송을 했는데 <laughs> 사전 토크 때 저한테 그러더라고요. 아, 형. 아, 어제 그때 권성동 대표, 권성동 의원 할 때 나 반대표 했거든요. 아, 추경호 의원 또 반대표를 내가 던져야지. <laughs> 그래봐야 아무 소용 없잖아. 민주당이 다 찬성표 던질 텐데. <laughs> 막 이러면서. 그러면서 자기는 진짜 그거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요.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. 이준석 의원은. 자, 이거 어떻게 보십니까? 이거 조은석 특검이 이걸 가지고 구속영장을 치겠다. 근데 의원님, 전 하나만 먼저 여쭤보고 싶은 게 투표 방해 행위라는 말을 못 써서 투표 장애 행위라고 <laughs> 썼는데 근데 의원님, 투표 장애 행위는 뭐예요? 어떻게 투표를 장애해요?
방해라는 거는 의도가 더 중점적으로 부각된 것 같고 장애란 건 객관적 사정이 그런 것 같은데 뭐 방해든 장애든 정말 구속해야 될 사람은 당시 경찰청장 아닌가?
<laughs> 예. 예. 그러니까 그 방해한 사람들은 경찰청장이 방해한 거 아니에요?
이해가 안 되는데 저는. 자, 그래서 이게 법정에서 뭘 다투겠다는 겁니까? 투표 장애를 다투는 겁니까? <laughs> 투표 방해를 다투는 겁니까?
모르겠습니다. 뭐 방해인지 장애를 가한 사유로 그 뭐 의총장을 예결위로 잡았다. 그 원래 본회의 하기 전에 의총 하는 데인데, 예, 그 바로 앞에 있잖아.
그렇죠. 예. 바로 앞에 있잖아요.
아니면 246호 두 개 중에 하나잖아요.
예. 예.
그거 보고 막 그 되게 급했나 보다. 혹은 국회 안 가봤나? 이 뭐지? 이건 그 자체로 아닌데. 그리고 뭐 며칠 전에 안철수, 김태호, 조배숙 등이 모인 자리에서 <laughs> 뭐 계엄을 논의했다.
11월 말에 두 차례 저녁 자리를, 아니, <clears throat> 11월, 그러니까 10월 2일 날 저녁 자리가 있었고 상임위원장들하고 같이 상임위원들 간사들하고 윤석열 전 대통령과 식사 자리가 있었고 거기서 하나로 함께 가자, 화이팅 한번 했었고 계엄 나흘 전인 11월 말에 김태호, 조배숙 등등과 저녁 자리가 있어서 거기 자리에서 우리 힘을 합쳐서 잘해보자.
화이팅!
이 두 번의 저녁 자리에서 화이팅을 했는데 요 내용도 사전 모의다.
원래 역적 모의, 뭐 쿠데타 이런 거는 <laughs> 보안이 유지되는 극소수의 사람들, 정말 저 사람은 믿을만하다라고 된 사람들하고만 조곤조곤 조용히 하는 게 모의잖아요.
네.
근데 상임위원장 <laughs> 그중에 친한 게도 좀 있을 건데 거기서 뭐 화이팅 했다 해가지고 계엄 화이팅!
네. 네.
뭐
간사들도 있었어요. <laughs>
그리고 안철수 의원은
네.
나중에 보니까 탄핵할 때 나는 그래도 찬성할 거야 라고 끝까지 앉아 있었던 기억이 나는데 그런 분 앞에서 계엄하겠다.
그렇죠. 네. 처음부터 초지일관 계엄하자.
그 자체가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어쨌거나 지금 그런 뭐 방증, 정황 증거 가지고는 저는 말이 안 된다고 봐요.
네.
그렇다면은 뭐 이런 거 말고 추경호 대표가 미리 계엄할 걸 알았다는 그런 증거, 혹은 <clears throat> 그 왔다 갔다 의총장을 막 헷갈리게 하기 전에 윤석열 대통령으로부터 야, 그저 표결 참여하면 안 되니까 재주껏 헷갈리게 만들고 왔다 갔다 하게 만들어 라고 직접적인 뭐 지시가 있었다.
있었다거나.
뭐 아니면은 의총하는데 나가가지고 이거 절대 우리는 들어가면 안 됩니다 라고 뭐 직접적으로 발언을 했다거나 당론으로 정합시다 라고 뭐 이렇게 막 주도를 했다거나 뭐 그런 것 등등이 좀 더 우리가 모르는 게 뭐 있으면 모르겠어요. 근데 보도된 바에 의하면 그런 건 아직 저는 못 들어봤거든요.
없습니다.
그러면 통상 우리가 표결할 때 찬성하는 것도 반대하는 것도 기권하는 것도 불참하는 것도 자기의 정치적 의사표시라고 하잖아요. 거기에 대해서 뭐 헌법은 국회 내에서 한 거는 그 책임을 지지 아니한다라고 그 분명히 돼 있고, 그래서 거기 그런 거 정도에 불과하다면 <laughs> 이거는 안 되는 거고, 아까 제가 말씀드린 우리가 모르는 뭐가 있다면 뭐 그걸 구속 심사할 때 짜잔 하고 이렇게 <laughs> 내놓는다면 모르겠는데 그게 아니라면은 이거 왜 했지?
네.
라는 생각이 들어요.
제가 그 공소장, 그러니까 저기 넘어온 거 있잖아요. 이게 공소장이잖아요.
공장이 아니고 영장, 구속영장 청구서의 범죄 사실.
체포영장, 네, 구속영장, 예. 범죄 사실 일람표를, 아니, 범죄 사실 그 일람 쪽을 봤거든요. 그런 내용이 없어요. 지금 알려진 내용 그게 다예요.
아니 근데 이제 증거관계에 뭐 딴 게 있다 그러면서 그때 제시를 할 수도 있겠죠.
예. 그러니까 국회에 넘어온 사실 관계에는 그 정도밖에 없는 것 같고, 그런 논리라면 사실 국회에 나타나지 않은 김민석 총리도 구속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?
예. 예. 거기는 이제 혼자 안 갔으니까.
안 왔잖아요.
혼자 안 갔으니까.
<laughs> 안 와서 뒤에서 뭘 했는지 어떻게 합니까? 그런 논리라면. 아니, 그건 제가 그 얘기 들으면 안 왔잖아요.
아니 뭐 가지 말자 라고 전화를 사발통문을 돌렸다.
아니, 그러니까 그것도 다 찾아봐야죠. 김민석 총리가 뒤에서 전화를 해가지고 아니 우리 가지 말자 뭐 이렇게 전화를 돌렸다 안 돌렸다 그 증거도 한번 조사를 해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?
아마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국회가 지역구죠.
<laughs> 예, 지역구인데 왜?
그분이.
<laughs> 그러니까요.
지역 국회의원 중에는 국회에서 가장 가까운 분.
그러니까
원래 학교 다닐 때 교문 앞에 문방구집 애가 맨날 지각합니다.
<laughs> 그러니까요.
예, 뭐 그런 건가 보지 뭐.
네, 안 왔잖아요. 그러면 온 사람하고 안 온 사람하고 경중을 따져봤을 때 안 온 사람은 뭡니까 그러면? 그건 예를 들자면 그렇다는 겁니다. 그래서
아니 그건 뭐 숲에 숨어 있는 사람은 뭐 어떡하고.
대통령 됐잖아요. <laughs>
숨어 있어야 뭐 이 길을 받나 봐.
아, 본인이 위해를 당할까 봐.
아니 글쎄, 아유 씨, 개그 쳤는데 리얼로 봐도.
<laughs> 위해를 당할까 봐 숨어 있었던 거 아닙니까? 그래서 본인의 몸이 가장 본인의 안위가 가장 중요하니까 딱 숨어 있다가 이게 딱 위험 요소가 사라지니까 딱 나타나서, 예? 본인이 가장 중요한 사람이니까 그 대통령 됐지 않습니까? 그것도 이상합니다, 제가 보기에는. <laughs> <laughs> 짜잔 정정당당하게 나타났어야죠.
근데 뭐 한동훈한테는 뭐 우리가 너 살려줬다라고 하는 거 보면 참 기가 막히죠.
말도 안 되는 소리죠. 누가 누굴 살려줍니까? <laughs> 참 대단하신 분입니다. 자, 의원님, 이게 추경호 전 원내대표 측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그리고 참 한동훈 전 원내대표도 전 대표도 이렇게 얘기를 해요. 본회의장으로 모이라 메시지를 의원들에게 연속으로 보냈던 상황에서 여러 가지 혼선이 있긴 있었지만 이 추경호 대표가 이 표결에 참여를 안 했다. 의원들이 표결에 참여를 안 한 부분으로 해서 부분 때문에 구속이 돼야 된다. 이거는 반대다. 구속은 기각이 돼야 된다라는 입장을 공개적으로 냈습니다.
뭐, 예.
냈는데 이 특검에서는 한동훈 전 대표의 책 내용에 좀 아쉬운 부분이 있다. 뭐 이런 구절이 있는데 그 구절을 또 갖다 대면서 구속영장의 사유로 넣었단 말이에요. 이건 갈라치기 하는 것 같아요.
글쎄, 뭐 제가 보기에는 그 추경호 전 대표가 방해인지 장애인지 장애를 가할 건지에 대한 정황 증거가 뭐 거리가 잘 없으니까 뭐 그런 것까지 넣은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인데, 한동훈 전 대표 입장으로서는 좀 더 많은 뭐 국회의원들이 들어와 가지고 계엄 해제 표결할 때 그래도 뭐 적어도 당 소속 의원의 절반 이상은 들어와서 떳떳하게 우리도 주도적으로 했다 뭐 그런 말을 할 수도 있었는데 그런 거 못하는 게 아쉽다 뭐 그런 얘기 아닐까요? 예.
의원님이 보시기에 구속영장 이게 기각될 것으로 보십니까?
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런 추가적인 짜잔하는 뭐 지금까지 보여주지 않고 딱 숨겨놨다가 뒤통수 치려고 현장에서 영장심사 할 때 그 내놓을 게 있다면은 모르겠습니다만 그게 없다면은 이건 나오기 힘들다.
그렇게 되면 이후에 내란 특검은 <clears throat> 소위 그냥 저희들끼리 말하는 용어로 힘이 쭉 빠지는 거 아니에요?
글쎄 그렇습니다. 사실은 한덕수 총리에 대해서 영장을 발부받고 그래서 <clears throat> 국무회의에 참석했던 그 윤석열 정부의 국무위원들까지도 뭐 좀 더 잡아놓고 그리고는 여의도로 옮겨가지고 추경호부터 해서 여당을 국민의힘을 뭐 초토화시키고 하는 게 그게 당초의 목적이었을 건데 한덕수 총리부터 어긋났죠. 방조로 하는 바람에.
박성재 장관도 그렇죠.
예, 박 장관도 좀 그렇고. 그래서 지금 날짜가 이제 한 달 반 남았나요? <clears throat> 뭐 그럴 건데
그 정도 남았죠.
어쨌거나 지금 정도에는 국민의힘으로 넘어가야 나머지 한 달 동안 의미 있는 수사의 보폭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지금 이렇게 한 것 같은데
네.
영장이 만약에 안 나온다면은 난감하죠. 예, 다 불구속 기소할 건지 어쩔 건지. 그러면 이제 당연히 지금 해병특검은 6명인가 7명 영장 청구해서 하나 발부받았죠.
한 명 됐죠. 한 명요. 임성근.
예. 근데 그것도 채해병이 그 당시에 변을 당하게 된 데 대해서 업무상 과실치사 뭐 이런 거잖아요.
네. 네.
그러니까 경로하고 그 다음에 사건 묻고 기록 빼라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한 명도 없단 말이야.
그건 별개예요. 예, 그건 아니에요, 또. 예.
근데 본류는 그거거든.
그렇죠. 본류하고 다른.
본류는 그건데 그거 없고.
네.
또 김건희 특검은 애초부터 가지수가 무지하게 많았는데 보면 격까지 예, 그 김건희 이름이 안 들어갈 만한 것들은 뭐 왕창 지금 그 구속영장을 받았는데 막상 김건희 이름이 들어갈 만한 거는 통일교 뭐 그런 거밖에 없단 말이에요.
엄청 많았죠. 다 별건이에요.
근데
이제 백이에요. 백밖에 없어요. 이제.
그래서 과연 그러면 이 본질을 제대로 건드린 특검이 세 특검 중에 있냐? 없다. 그럼 왜 했냐? 왜 이 한 너댓 달 동안 이 난리굿을 치고 뭐 했냐? 그리고 특검이란 게 <clears throat> 원래 대통령이나 혹은 여당 혹은 현 정부의 뭐 장관급 이상 뭐 되게 센 사람 등 수사기관이 수사를 하기에는 좀 껄쩍지근한 사람들, 뭔가 뒷골이 땡기는 사람들, 그래서 제대로 객관적으로 수사를 못할 것 같을 때 특검이란 걸 독립적, 중립적인 특검을 도입을 해서 야 이거 마음대로 한번 봐봐라 라고 하는 게 특검의 취지잖아요.
네. 그렇죠. 네네.
근데 <clears throat> 이번 3특검의 특징은 정권 교체 되자마자 야당을 상대로 했단 말이에요. 검찰은 지금 얼마든지 물어 뜯을 준비가 돼 있는데 니네는 아니야. 그렇다고 그러면 국수본 뭐 있잖아요. 거긴 또 못 믿나? 거기도 안 시키고. 그래서 당초 특검의 취지하고는 좀 다릅니다. 다르기 때문에 거기다가 국민의힘은 특검 선정 과정에서 추천 과정에 참여하지도 못하게 만들었고 또 계속 연장하고 계속 권한을 늘리고 뭐 이런 식으로 되다 보니까 이게 세 특검 모두 소기의 성과를 거두지 못하고 빈손으로 끝날 경우에는 아마 여론의 질타를 좀 받을 것 같습니다.
네. 예, 저는 이러다가 그냥 제가 보기에는 이 특검 왜 했나? 특검 무용론부터 해가지고 결국은 윤 전 대통령에 대한 재판만 딱 하나 남는 그런 특검이 될 것 같아요.
아니, 저는 김건희 특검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그 고속도로 노선 변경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거 놔두고 뭐 딴 것만 그냥 계속 하다가 노선 변경 그 양평군 공무원 돌아가시고 뭐 제대로 그 다음에 뭐 진도 나간다는 얘기도 못 듣고 도대체 뭐 한 건지 모르겠어요.
아직까지 뭐 원장관에 관련된 가지고도 네, 돌아가시고 예, 예,
거기다가 헌정사상 최초로 구속 피의자와 특검이 같은 종목에 투자한 게 문제가 됐고,
예, 투자하고 문제가 됐고요. 근데 본인은 아니 나오지도 않아요. 본인은 그냥 뭐 그냥 계속 버팅기고 있잖아요.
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이게 <clears throat> 이슈로 이슈를 묻는 그런 나라이기 때문에 한 이틀만 견디자. 그러면 그 사이에 뭐 딴 거 터져가지고 또 모두의 시선이 글로 가 있기 때문에 갈 거기 때문에 나는 숨만 조용히 쉬면 된다. 그 지금까지 다 성공을 했죠. 그리고 뭐 추경호 전 대표를 구속하려는 게 결국은 <clears throat> 내년 지방선거 전에 국민의힘에 대해서 위헌정당 심판 청구를 헌재에 해놓은 상태에서 선거를 한번 해보자라는 걸 건데, 참 지금 안 그래도 저 국힘이 정신을 못 차리고 지금 저러고 있는데 거기까지 엮어가지고 안바 상태에서 <laughs> 그 지지받고 선거를 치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그것까지는 잘 안 될 것 같아요.
선거해 보려고. 음,
근데 골 때리는 게 희한한 게
음,
그 통진당 사건
네,
때 위헌 정당으로 됐잖아요.
됐잖아요. 예,
그때 소속 의원이 5명인지 7명인지 있는데 5명인가 그 전부 다 빠치 다 떨어졌습니다.
5명, 5명, 5명. 예. 다 떨어졌어요. 예.
예. 그러면 만약에 국힘이 위헌정당으로 된다. 그러면 107개가 떨어져.
다 떨어지죠. 예.
그지?
예.
헌법에 어떻게 돼 있냐면 국회의원 정수는 법률로 정하되 200인 이상으로 한다.
200인 이상이잖아요. 예. 그럼
근데 107개 떨어지면 193.
200개 밑으로인데요?
그러면 이게 위헌 상태인데,
위헌 상태인데.
근데 우리나라는 뭐 국회 조기 해산 이게 없어요.
그런 규정이 없잖아요. 예.
그럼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게. 국회 분명히 헌법은 200명 이상 국회를 하라 그러는데 193명으로 그러면 방망이 치고 가는 게 이게 효력이 있느냐 없느냐. 그리고 그 다음에 보궐선거에는 107개 보궐선거가 생길 건데 글쎄 과연 이게 맞는 거냐 이게.
네. 그 해석도 분분하네요.
예, 예. 그러니까 개헌을 하려면은 이런 거를 개헌을 하고 해산 청구를 하는 게 맞지 않겠나. 아유, 뭐 좀 깝깝해요.